이제 헬마우스 얘기를 좀 지금 우파 그 우파 유튜브 정치 유튜브 채널의 폐해를 보면서 이제 기획을 했다 말씀하셨는데, 예,
예, 제가 그 지금 있는 여섯 명, 이게 다섯 명의 팀원들한테 한 근 일 년 가까이 노래를 불렀어요.
네, 음, 음,
우리는 유튜브를 좀 해보자 <laughs> 한 게 계기 중에 하나가 그런 거였어요.
네,
그때 당시에 제가 국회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음, 조금 편한 데에서 일을 했어요.
네, 네,
사무처에서 일을 했는데 남들은 되게 편하게 있다가 이제 어디 다른 자리로 옮기거나 다시 음.
음,
일을 하러 가거나 하는데 저는 그 사건들이 많아서 마냥 편하진 않았던 게 패스트트랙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국회 의안과 전거라고 해서 한 이 년 정도 넘었죠.
네, 그렇죠, 예,
근데 그, 그거를 보고 약간 충격을 받아서 음. 하겠다고 한 게 있어요. 이제 원래 저는 지금 막 정치적 내전 상태에 있는 이런 진영 논리를 거-, 걱정스러운 눈으로 좀 보는 게 있는 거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한 작가님 글 같은 걸 좋아하고 그런 성향인 건데 막상 저도 이제 정치권 현장에서 일을 하면 그런 부분들이 되게 답답했어요. 뭐냐면 말은 협치, 뭐 협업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그게 잘 안 돼요.
음,
왜냐하면, 어, 한국의 정치권 구조가 집권을 하면은 집권 세력은 그 걸, 그 집권하고 있는 그 정권을 잃지 않기 위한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권, 권력을 잃은 세력은 다시 집권하기 위해 집권 세력이 망해야 되는 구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상대가 잘하면 자기가 다시 집권할 수 없는 구조라는 공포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반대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감옥에 갈 수도 있고,
예. 근데 반대는 잘 해야지 마음을 얻잖아요.
음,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데 패스트트랙 사건 때는 좀 충격이었어요.
음,
왜 정치인들이 저런 거를 하지? 그리고 나경원 당시, 아니, 당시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꽤 정치인 생활을 오래 해서 감각이 있을 텐데 왜 뭘 보고, 그러니까 청중이 대체 누굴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왜냐면 실제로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 있고 아무도 동의를 안 해주는데 왜 저런 무덤을 팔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그 비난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지금 그게 순수하게 궁금했는데 그 아수라장에서 짐벌에 카메라 들고 다니는 사람들을 제가 발견했어요.
그렇죠, 음, 음,
국회 안에서.
음,
근데 보통 방송 카메, 방송사 카메라나 기자들 카메라에는 열광을 안 해요. 그냥 그러니 그냥 있는가 보다 하는데 그 사람이, 그쵸?
음, 찍어도 뭐 안 내보낼 수도 있고, 네, 네, 음,
근데 그 사람 돌아다니니까 아, 막 박수치고 열광하는 거예요.
음, 음,
팬이라고. 그래서 이상하잖아요.
음,
특정 기자한테 국회에 있는 실무자들이 그렇게 열광하는 게 이상한 일이라 누구냐고 보니까 보수 유튜버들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뭔가 쎄하다 싶어서 제가 틀어봤어요.
음,
그 컴퓨터 사무실 돌아와서 컴퓨터 틀어봤는데 너무 어처구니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어처구니 없는데 동시에 느낀 거는 아, 여기구나. 청, 어디였어 여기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여기에 인용되려고 하는 거구나. 딱 떠오른 게 예전에 민주당에서 팟캐스트에 인용되려고 했던 비슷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구나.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쭉 봤습니다. 근데 그 호도의 정도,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정도가 조금 심각했어요.
음, 음,
뭐냐면 음, 우리 사회의 합의가 다 끝난 것까지 흔들고 있었어요.
음,
예를 들면 제주 사삼 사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묘사를 하냐면 이승만 정부는 농부다.
음, 음,
농약을 치는 농부다. 밭을 가꾸는 농부인데 그 남로당은 해충이다.
음,
그 해충을, 농부가 해충을 잡기 위해서 농약을 쳤는데 익충도 죽을 수 있는 거다.
음. 좀 뭐, 뭐 다른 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희생자를 익, 익충에 비유하는 거예요.
예.
죽은 사람들을 벌레에 비유하고. 그래서 익충도 죽었지만 그 해충을 잘 잡아서 논을 잘 길러서 그 풍족한 수확물을 너네가 먹고 있는데 이승만 정부를 비난하면 되느냐라는 반윤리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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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오일팔 같은 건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저 부분들은 누군가가 바로 잡아야 된다.
음,
누군가가 지금 뭔가 손을 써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데 뭐 주류 언론에서는 너무 짜친다는 이유로 다루지 않고 정치권에서도 뭐
음,
있는지도 모르고.
예, 있는지도 모르고.
음,
근데 조회수는 막 백만씩 나오고
음,
저거는 누군가가 제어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지만 안에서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누구한테 뭐 얘기를 해도 안 되고.
예, 방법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원천 기술이 있으니까 우리가 유튜브 만들어서 직접 합시다.
예,
그래서 나와서 시작한 게 이제 헬마우스인 거죠.
음,
와, 그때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laughs> 예, 진짜로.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단, 단톡방 안에 있는 멤버들이 시작을 했는데 유튜브 하자 유튜브 하자 노래를 부르는데 저희끼리 놀리면서 저 새끼 또 기승전 유튜브야.
예,
그래서 뭐 얘기하다가 한참 되면 그래서 유튜브 해야 돼.
어, 어,
그래서 유튜브 하자고 막 이렇게 진짜 한, 한 반년 동안을 그랬어요, 얘가.
어,
네.
그러다가 어, 뭐 처음에는 개소리 하고 있네, 미쳤냐 뭐 약간 이러다가 듣다 보니까 돈도 벌 수 있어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마디씩 던지면서 아 이거 꼭 해야 돼 막 이러면서 이제 조금씩 솔깃한 거죠.
음, 음. 그래서 낚인 거는 낚인 거는
낚인 거죠. 유튜,
낚인 거죠.
예,
유튜브에 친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 직장이 있었고 뭐 방송국에도 <laughs> 있었고 이러는데,
예, 어. 아니, 임경진 작가님 같은 경우는 멀쩡한 직장을 다니던 사람을, 예, 예,
예, 아, 내가 직장을 그만둘 테니 당신도 좀 그만두고 합시다. <laughs> 그래서 술이나 한잔 먹이고 보낼 줄 알았더니만은 막 어, 사회적 책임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예,
막 이러면서 온갖 새치어로 막 그랬더니만 나중에 그래 한번 해보자 그럼 이렇게 된, 된 거죠.
음, 음.
막상 하고 나니까 가짜뉴스 자체의 스트레스들이 많았나 봐요. 사람 여러분들이.
사실 많죠. 스트레스들이 많았죠.
예. 지금은 많이 그래도 줄어든 편인데 그 당시엔 굉장히 많았나 봐요.
음, 음,
카톡으로 부모님들이나 뭐 어디 어르신들이 이거 보라고 보내면은 엉뚱한 내용 이런 거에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가 봐요.
음,
들고 싸울 수도 없고 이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꽤 환영 뭐 겸 응원 겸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래 그러면은 뭐 굳이 이렇게 된 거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음, 음.
네.
근데 그 사실 <clears throat> 소위 이제 진보 진영이 어, 그, 그동안 인터넷이나 팟캐스트 같은 걸 장악했다면 지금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우파들이 그 유튜브 시장을 장악해서 정말 별 말도 안 되는 유튜버들이 오십만, 백만씩 막 그렇게 있는 상황에서 조금 뭐 약간 좌절감 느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뭐 한계도 느끼셨을 것 같고.
그, 그걸 제가 되게 신기하게 여겼어요.
음,
처음에는. 왜 뉴미디어에서 진보 진영이 밀리는 걸 제가 처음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지? 하고 본 건데 정작 저도 별로 관심이 없었더라고요.
음,
음, 처음에 이제 분석을 해보면 이런 건데 당시 페미니즘 조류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음,
페미니즘 조류가 굉장히 강했는데 거기에 반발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반발하는 사람들이 다 안티 페미니즘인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이십 대 남성 같은 경우에는
예, 특정한 페미니즘의 조류가 불편할 수 있는 거고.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 아까도 일부에서 잠깐 얘기 드렸지만 한국이 압축 성장을 한 나라이기 때문에 예전에 있던 그 페미니즘 틀로 읽을 수 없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음, 네,
이십 대 남자애들은 나는 자라면서 뭐 특별히 내가 대우받은 게 없는데 여성들보다 대우받은 게 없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젊은 층도 있을 수 있, 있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직장 생활하면서 그 승진고, 승, 인사고과 같은 걸 보면서 대충 느끼지만 그거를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측면에서는 나는 군대도 가야 되고 뭐 영어 해야 되고 그런데 왜 나를 이렇게 규탄하냐라고 불만을 가질 수도 있는
네, 음, 음,
음, 내가 무슨 기득권이냐,
거잖아요.
그렇죠.
예, 내가 무슨 기득권이냐, 기득권은 나이 든 남자들이겠지, 이렇게
뭐 이런.
음,
불만을 가질 수도 있는데 주류 언론이나 담론이나 에스엔에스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그냥 타박만 하는 거예요. 이 친구들의 얘기를 안 들으려고 하고 공부나 해라 이렇게 되고,
음, 그렇죠. 그, 어, 뭐 시대착오적이다. 니, 니네 세상을 들여다봐라. 뭐 이러면서.
야, 네가 몰라서 그렇다. 어, 뭐, 너, 넌 어쨌든 남성으로 태어난 것 자체가 기득권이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 친구들은 되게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억울한 거를 어느 집단도 안 들어주는 거예요.
음, 음,
언론에서도 안 들어주고 정치권에서도 안 들어주고 뭐 그런 와중에 유튜브에서 보수 유튜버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부분을 긁어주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페-, 안티 페미니스트들이.
그 이제 뭐 이를테면 뭐 유럽에서 우파가 득세하는 과정하고도 비슷한 거네요. 뭐 이민자들 때문에 일 힘들지 뭐 이런 식으로.
예, 그, 그쵸. 야, 너네 억울하지.
예, 그러니까.
사실은 저게 얼마나 위선인지 내가 말해줄게. 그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기 시작한 층들이 있잖아요.
음,
차츰차츰 젖어가는 거예요. 아, 어느, 어느 곳에서도 말하지 않지만 이 사람들은 말하고 있다.
음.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이 사람들은 진실을 얘기한다.
트럼프 좋아하는 것처럼 또 그런 거죠.
예. 그럼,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 축을 조금씩 옮기는 거예요. 처음에 페미니즘 얘기하다가 이념적인 얘기를 하고 정치적인 얘기를 하고, 그러면 처음에 이 사람들은 언론 어디에서도 얘기하지 않던 것, 모두가 가리고 있던 진실을 얘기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얘기를 한 거다 하고 설득하면서 파일을 늘려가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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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많이 발전했네요. 그 나름대로 옛날에 그 저기 뭐냐 이솝우화 보면 사막에서 낙타가 주인님 여기 발 하나만 넣으면 안 될까요?
예. 예.
추 추운데 이러다가 점점 이제 주인을 몰아내고 자기가 텐트를 차지하는 <laughs> 뭐 이런 형국이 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 누구 한 명, 두 명 정도가 뉴미디어에서는 전혀 다루지 않는 문제이지만 저게 지금 어, 젊은 층들 사이에서 확산되는 정서라면은 설득하려고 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예, 음, 음,
그렇게 하면 진보 진영에서는 당연히 싫어합니다.
음,
페미니즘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부분에 너희가 불만이 있겠지만이라는 전제를 깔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불, 싫어합니다.
음,
싫어하는 줄 알지만
왜냐면 불만이 있으면 나쁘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야 무슨 불만, 쟤네들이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지라고 해, 같이 타박을 해야 좋아하지.
음, 음,
그런 부분들은 좀 강한 게 있지라고 들어주려고 하면 불만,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지만, 그리고 주류 언론이나 주류 정치권에서는 그 얘기를 아예 안 하려고 하고, 얘기하면 싸움 나고 엉망진창이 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쟤네들이 왜 가짜뉴스고 쟤네들이 말하는 게 왜 사실관계에 어긋나는지를 먼저 말을 건조하게 사실관계로 팩트를 checking, fact checking을 해서 신뢰를 얻어놓고 뭐 페미니즘이라든지 갈등이 있는 부분까지도 다루면서 이제 논의의 지평을 확장할 필요가 있다고 본 거죠.
네, 그렇죠. 음, 음,
왜냐면 뉴미디어가 어쨌든 커지고 있는데 그걸 그냥 놔두면 속수무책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그런 우려들이 있었고, 그거는 팀원들도 다 이제 공감을 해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물론 고생을 아까 처음 얘기했지만은 이쪽 저쪽에서 다 욕먹게 되기 때문에 고생을 하긴 하지만, 예, 그런 취지였습니다.
음. 컨텐츠 만들 때 어떤 식으로 그러면 여, 여섯 분이서 회의를 하셔서,
그, 그런 구조였죠. 원래는 유튜브에 대해서는 다들 전혀 모르고, 저는 콘텐츠 기획 같은 거를 그전에도 많이 했었어요.
음, 네,
이를테면 대선 때 같은 경우에는 뭐 문재인 일 번가 이런 거를 기획하고 운영해서 나름대로 뭐, 어, 이거 저거 아이디어가 좋다 이런 평가도 받고 그런 엉뚱한 짓을 제가 좋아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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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유튜브가, 유튜브에서만 뉴미디어가 밀리면 지금 유튜브의 문법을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우리가 해보자, 오락처럼 만들어보자는 거죠.
음, 음, 음,
그 가짜뉴스 잡을 때 정보로 대응을 하는데 정보는 서사를 이길 수가 없잖아요.
네, 음,
저, 쟤네들은 너무 재밌게 이야기로 풀어주는데 사실은 이렇다, 이 숫자 나열해봤자 소용이 없으니 그럼 우리도 서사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뭐냐면 헬마우스인 거죠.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싸움 구경처럼 만들어버린 거예요.
네, 그렇죠.
그, 쟤네들이랑 나, 우리랑 그러면은 이거 다 떼고 한번, 한번 붙어보자.
음, 음,
누가, 누구 맞는, 누가, 누구 말이 맞는지 너네가 한번 판단을 해봐라.
음,
그런 식의 어떤 코미디적인 부분으로 이제 접근을 이제 한 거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사실 글 쓰던 사람으로서 이런데 말하자면 예능 프로그램
음,
음.
그 작가 비슷하게 그 결합이 돼 있었던 건데, 어, 재미있는 부분들도 있었고 뭐 자괴감을 느낀 적도 있었고 그랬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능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정확한 정보 관점을 전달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네, 네, 음,
조금 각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어, 뭐 선을 지키는 선에서 각색을 하자. 뭐 그게 또 나름의 선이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처음부터 저희는 좀 시트콤을 의도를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다섯 명에다가 이렇게 나중에 한 명 더 추가돼서 여섯 명이 되긴 했는데, 그 첫 회에도 보면은 저도 이제 뭐 한가놈이라고 거기서 아이디를 쓰고 있는데, 그 헬마우스 임경빈 작가가 한가놈을 한번 언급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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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이, 이 멤버들이 나중엔 다 이렇게 등장을 할 것이고, 어, 그걸 염두에 두고 그렇게 그, 그 하나 하나씩 시트콤적으로 쌓아가자고 이제 그 캐릭터 빌드업 비슷하게 그렇게 출발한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되게 뭐, 음, 재미있었고 뭐 근데 한편으로는 또 타격 대상 영상들을 볼 때 아, 내가 왜 이런 짓을 <laughs>
음. 네. 그 보려면 짜증 짜증 날 수 있잖아요.
<laughs> 엄청 짜증나요, 진짜 엄청.
해야 하는가 하면서.
네.
여기 막 쌍욕이 막 나와요.
음.
막. 그래서 그, 그 사삼 사건 같은 것도 마일드한 얘기한 거거든요.
음.
근데 하, 뭐 세월호 막 그런 거 가지고 막 하고 그런 거 보면 보아가 막 치미는데, 근데 이제 참고 이제 보는 거죠.
음.
이제 그 협업할 때는 믿고 던지는 거고, 칸트 얘기, 전 칸트 잘 모르거든요, 사실.
음. 네.
근데 여기서 정리를 쫙 해주면은 편집할 때 쳐서 빠르게 편집을 한 다음에 다시 보여주는 거죠. 형 이렇게 하면 되냐?
음.
<laughs> 어, 이렇게 하면 내용이 문제가 없는데 요 한 커튼 더 넣어라. 뭐 이렇게 하면 그걸 최종적으로 검수해서 내보내고, 왜냐면 서로 다 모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전문가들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네네. 음.
네.
예.
그리고 어 제가 팀에 좀 도움이 된 속성은 제가 좀 통역기 같은 속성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상식선에서 되게 어긋난 주장을 보면 그 논리 구조를 잘 캐치를 못 하거든요.
음. 음.
자기가 생각하기엔 그 아니, 그 자기가 생각하기엔 이게 논리가 아니니까 이게 여기서 뭐가 근거고 뭐가 주장인지 정리를 못 해요.
일단 열받으니까. <laughs> 네. 음. 음.
근데 제가 성격상 그걸 되게 잘해가지고 그럼 이제 막 보고 나서 얘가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여기서 근거가 뭐고 그래서 주장이 뭐야?
음. 음.
뭐, 아 이거 이거 얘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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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 대단한 개소리다.
음.
근데 넌 그걸 어떻게 알아듣니? <laughs> 약간 이렇게 된 거죠. 일단 알아들어야 또 거기서부터 이제 비판을 출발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됐습니다.
음. 근데 이게 별명이 뭐 정리지왕이라는 뭐 별명도 있는데 그게 뭐 타고난 건가요?
예, 예.
아니면 뭐 연- 훈련의 결과인가요? 어떻게 뭔 그, 어, 어,
아마 뭐 성격적인 것도 있었을 테고요. 옛날에 제가 트위터 할 때 스스로 이제 요약 정리 예시지왕 뭐 이렇게 스스로 붙였었는데 그 이유가 긴 글을 짧게 summary를 해서 앞 서두에 붙여놓고 시작하는 거를 습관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됐었죠.
예,
제 글이든 남의 글이든.
어,
예, 예를 들면은 이제 옛날에 게시판 시대에는 기억하시겠지만 리플 달면은 상대방 본문이 다 남아있는 상태에서 그 밑에 썼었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게시판 시대에 지나서 블로그 시, 시절로 가면은 모든 사람이 모든 글을 찾아 읽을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럼 누구와 논쟁을 시작하면, 논쟁을 시작했다 치면은 관전자들은 모든 관전자들은 이 글을, 이 글이 처음 보는 글이다라는 전제하에 글을 써야 사람들이 이해를 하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러면은 앞에 한 문단으로 지금까지의 <laughs> 논의를 요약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런 다음에 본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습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뭐 약간 요약 정리 뭐 이렇게 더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시사 유튜브 혹은 교양 유튜브, 정보 유튜브 작가로서는 최적화가 된 거죠.
음.
요약 정리를 잘하고 난 뒤에.
아, 그걸 또 짧게도 해요. 그 원래 이렇게 좀 그 전공이 방대하게 정리하는 게 전공이잖아요.
예.
안티조선 운동사 같은 경우에는 그, 어, 그 어마어마한 그 분량으로 정리를 하셨는데 그때 제가 알기로는 그때 고민이 그 굉장히 많은 원고를 썼는데 아직도 진중권이 안 나왔다고, 진중권 선생 안 나왔다고.
그쵸.
아, 네네네. <laughs> 아, 예.
<laughs> 굉장히 중요한 분인데 안티조선 운동사에서는.
맞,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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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그때 아마 그게 이제 나중에 미디어 시민의 탄생으로 개작을 한 그 책인데요.
예. 예. 예.
그 전에 이제 이천십 년도에 안티조선 운동사 쓸 때 그게 최종 한 이천이백 매인가 됐을 거예요.
예.
그래서 아마 그때 제가 서문에 아마 그렇게 썼을 거예요.
음.
오백 매를 썼는데 강준, 강준만이 등장하지 않을 때, 어, 좌절을 느꼈다. 천 매를 썼는데 아직 진중권이 등장하지 않아서 미쳐버린 줄 알았다. 그래서 제가 비유를 뭐라고 했냐면, 아, 내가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호빗인데 그 저기 모르도르의 그 운명의 산 그 화산까지 가야 되는데 샤이어에서 아장아장아장 가고 있을 때 느끼는 그 좌절감과 같았다라고 이제.
아이고. 예. 아니 오백 매를 썼는데 강준만 선생이 안 나오면
아, 아, 그러니까 아마, 아마 오백 매는 아니었을 거예요. 뭐 아마 삼백 매를 썼는데 강준만이 안 나왔다, 뭐 한 육백 매를 썼는데 진중권이 안 나왔다, 뭐 이런 거였을 텐데 아마 그랬었죠 그때.
어, 약간 과장을. 예. 음.
그 두 사람이 나와야 사실 시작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요. 그 가장 중요한 두 분이잖아요. 안티조선 운동사로 치면. 근데 이번 책을 계기로 이제 뭐 그, 그 본격적으로 글을 이제 쓰시는 거잖아요.
그 사실 계속 쓰고는 있었죠.
쓰고는 있었, 예, 쓰고는 있었죠.
단행본 레벨에서는.
예.
그러니까 예전처럼 매체 칼럼을 제가 지속적으로 안 썼기 때문에, 쓰다 말다 했기 때문에, 혹은 써도 뭐 사람들이 잘 안 봤기 때문에 안 썼다라고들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천십칠 년에도 뭐 아, 아까 말씀드린 안티조선 운동사 개작이긴 하지만 미디어 시민의 탄생 냈었고, 근데 이제 새로운 담론으로 내는 건 이게 진짜 간만이긴 한 거죠.
음, 음, 예. 음, 음,
그렇게 치면은 이천십삼 년도에 청춘을 위한 나라는 없다 쓴 이후로 한 팔 년 만이라고도 할 수 있었는데, 근데 그때 제 정서는 그 책의 느낌이 한국 사회가 이제 정점을 찍고, 뭐 그때도 엄청난 비관론 아니었습니다.
음, 음,
한국이 선진국이 됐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선진국들과 대등한 정도 상태로 정점을 찍고 지금부터는 내려간다는 느낌을 가지고 그때 썼었어요.
음, 음, 네.
이천십삼 년도면은 팔 년 전이고 제가 서른한 살쯤 됐으니까.
음,
근데 살면서 뭐 제 삶은 경제적으로 또 많은 부침이 있었지만 그게 아니었구나.
음,
또 좀 다음 단계의 어떤 퀀텀 점프 도약도 있구나.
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었고, 그러면 이제 그 제가 이십 대 때 상상하지 못했던 대한민국, 삼십 대 초중반을 거쳐 지나면서 제가 십 대 때 봤던 거, 이십 대 때 읽었던 것들이 좀 종합이 되면서 삼십 대를 다 살아낸 어떤 정치평론적인 시선들을 또 상당히 응축해서 좀 엑기스를 좀 담아본 제 개인의 관점에서는 또 육인 공저자들이 다 제각각 그, 어, 절초를 발휘해서 이렇게 삽입했지만 그 제 개인 관점에서는 좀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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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근데 그 보면 윤, 윤서인 씨하고 성재준 씨 이분들을 주 타켓으로 많이 이제 저기를 하시는데 또 한, 뭐 어떻게 보면 뭐 저런 말도 안 되는 얘기 굳이 그 보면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저 분석해가지고 할 필요가 있냐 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분들이 제 준거 집단상은 더 많았기 때문에 뭐 제가 저라도 한번 해보자가 된 게 있어요.
음, 음,
그 진보 진영인 뉴미디어에서 강세였지만 유튜브에서 하향이 된 것 중에 하나는 집권했기 때문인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네. 그렇죠. 아무래도 뭐, 네.
네, 네. 원래 경로의존대로 팟캐스트 하던 대로 하고 뭐 방송국에도 진출하고 뭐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고, 저만 해도 뭐 그때 기관이었던 뭐 국회 안에 들어가서 그냥 있었지 뭐, 뭐 직접적으로 뉴미디어나 담론판 실험을 하고 있는 상태는 아니었고 그런 그런 부분들이 있었을 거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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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지어는 뭐 그때 어 집권을 못 하고 있을 때는 그때 논객들도 되게 많고 막 그랬는데 그게 많이 이제 어 좀 사라진 상태이기도 했죠.
음, 음,
근데 그
네, 네.
사라지지 않았어도 더 이상 사람들이 그런 형태의 글을 읽지 않고 뭐 이런 것들이 이
음, 그렇죠. 영향력이 이제 뭐 그런 거 없어진.
그래서 뭐 특정 개인을 거론해서 죄송합니다. 고소를 되게 많이 당해 있어서 윤 작가 같은 경우에는 만화 같은 걸로 비난을 많이 받았지만 좀 흘겨봤잖아요.
음, 음, 음,
뭐 그거 뭐 또 그 소리 했겠지 뭐 이러고 말았는데 규모가 이십만 구독이 넘어가고 백, 뭐 몇십만 조회수가 나오고 이러니까 이거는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제가 아까 말했던 제주 사삼 사건 해충 비유는 윤 작가가 한 거거든요.
음, 네. 누군가는, 누군가는 이제, 어, 지적을 해야 된다.
예, 지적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네.
저게 어, 특히 젊은 층, 유튜브를 가장 많이 보는 십 대, 이십 대 그 당시 기준으로 이 층의 모델처럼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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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은 어, 청소년들의 장래희망 일 순위가 유튜버라는 얘기는 공공연히 돌고 있는데 유튜브 해가지고 돈을 벌고 싶어 하잖아요.
음,
근데 그 장르를 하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그, 그, 그분들이. 그 우파 유튜버들이.
그쵸.
그러면 아, 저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구나 하면서 막 뛰어드는 거고 실제로 뛰어들었습니다.
음,
막 늘어나고 있었을 때요.
네.
막 가면 쓰고 나오고.
음,
그러면은 저런 거를 하면 질타받는다는 그, 그 어떤 사례와 동시에 우리도 이 시장이 있다.
음,
이게 다가 아니고 그, 그 저 의견이 아닌 다른 시장이 하나 있다는 걸 저희가 보여줄 필요가 하나 있었던 게 있죠. 그래서 윤 작가 같은 경우가 정직하게 말하면 공공의 적이기 때문에 <laughs> 첫 타겟으로 삼은 게 있고, 그다음에 성재준 작가 같은 경우에는 학원 강사 출신이어서 그런지 말을 되게 그럴듯하게 해요.
음, 음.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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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디우에 따르면 뭐 들뢰즈에 따르면. 근데 대중들은 모릅니다. 바디우가 뭐 무슨 소리 했는지. 그냥 그 얘기 들으면 아, 저 사람, 아, 저 사람 많이 읽었는가 보다.
결론만 좋아, 결론만. 누구의 정체 이것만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 바디우에 따라서 그랬대. 그러면 아, 저 사람 진짜 많이 읽고 한 얘기하는가 보다.
네. 어,
자기 공부 많이 했는가 보다 하고 그냥 믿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의 또 한 작가님은 <laughs> 그런 것도 잘 파괴하잖아요.
음,
저 사람은 많이 공부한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새치어로 떠드는 사기에 불과한 것이다라는 거를 해줄 필요가 있었어요.
음,
그 어떤 가짜 지식으로, 가짜, 가짜 지식으로 얻은 권위를 해체, 해체해버릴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 젊은이들의 모델이었던 두 명에 대해서.
음,
그래서 이제 타겟을 그렇게 잔잔한 사람들로 잡았던 거죠. 뭐 대형 정치인들이 아니라 <laughs> 젊은이들의 모델이 되고 있을 법한 사람들.
네. 음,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 유튜브 그 채널의 구독자가 여전히 많고 뭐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그걸 보면 좀 답답한 생각이 들기도 하겠어요. 특히 뭐 진중권 선생님도 우파 유튜버 중에 멀쩡한 데가 있다라고 <laughs> 하면서 두, 두 채널을 포함해서 거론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역설적으로 말하면 저희가 윤서인과 성재준을 비판해서 두
그쵸.
음.
채널의 성격이 좀 변했기 때문에 진 선생님이 최근 영상 몇 개만 봤을 때는 그럴싸해 보였을 수도 있어요.
아, 음, 음.
성재준 원장 영상 같은 경우 성격이 완전히 변했고요.
예, 조심하고 있다 이제. 어.
그러니까 철학 얘기 안 하시고요. 이제 철, 철학 얘기 안 하시면 뭐 그렇게까지 뭐 그 어긋날 건 없거든요.
음, 음. 아, 음, 음,
젊은이들의 모델은 아닐 거예요. 분명한 거는 이제 태극기랑 별로 차이가 없는 얘기들을 이제 하, 하고
네.
음,
있거든요. 옛날에는 아, 똑똑한 형처럼 비쳤는데 지금 그게 아닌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말하자면 그때 그 극우 유튜버들 보면은 아마 천이십과 그리고 노년층이 동시에 이렇게 그 본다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천이십들에 대한 천이십들이 그들이 그에 대해 가지던 신뢰는 저희가 많이 파괴를 했고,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그 노년층, 흔히 태극기로 표상되는 그분들이 계속 뭐 슈퍼챗 쏘고 뭐 구독하고 이런 것까지는 뭐 그것도 어쨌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것이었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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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글을 쓰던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은 있죠. 지식이라는 건 언제나 이게 존재한다는 것과 전달된다는 것이 별개인데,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또 이제 뭐 저는 뭐 엄청난 지식을 생산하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음, 음,
그냥 있는 것들을 전달하는 게 또 이제 저술가 뭐 어쨌든 중간 중간자의 어떤 의무죠.
음. 그것도 되게 중요한 역할이죠. 잘 사람들이 소화할 수 있게 정리해서.
그래서 완전히, 완전히 사라졌냐 퇴출됐느냐의 측면으로 보면 답답할 수도 있는데 여전히 건재하다고 생각해서, 근데 그런 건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제가 이제 그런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그게 옳다고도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가 이제, 어, 헛소리할 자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뭐냐면은 어쨌든 처음에는 그냥 받아들여지는 것들이 몇 번인가 반론을 받으면서, 그리고 그걸 대중들이 보면서 아, 쟤네들이 하는 말이 다 옳은 건 아니구나.
음, 네, 음, 음,
쟤네들이 모든 어디에서 다루지 않는 거를 어디에서 다루, 어디에서도 다루지 않는 진실을 말하는 애들에서 아, 쟤네들이 남을 속이려고 어, 자기의 사익을 위해서 남을 속이는 어떤 행위를 하고 있구나라고 인지하는 대중들이 예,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뭐 나름 보람 있는 어떤 활동이었습니다.
음, 음. 소위 뭐, 네, 코인을 위해서 뭐, 예. 음. 근데, 예.
예.
여섯 분인데 지금 운영상 좀 어려운 부분, 일부 분들은 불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 직장을 그만두고 왔는데, 예, 예,
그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으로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유튜브만 열심히 했더라면 상황이 조금 달라졌을 수도 있다고 추정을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네, 음, 네, 네, 네,
두 번째는 유튜브의 성질을 저희가 유튜브 시사 유튜브의 문법에 맞춰서 갔으면 또 달랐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뭐냐면 이런 건데 역시 이것도 뭐 진영 이런 차원에서는 싫어할 수도 있는 말이겠지만 완전히 기울여 버리면 돼요.
음, 음,
민주당의 어떤 입장에.
음, 음,
근데 저희는 어쨌든 그 뭐 이를테면 김어준 공장장이 갖고 있는 딴지일보 갖고 있는 그 시청층을 가져온다, 이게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지금도 그렇고. 근데 거기서 완전히 기울여 버리면 아니 쟤네들은 우리 편이야 하고 도와주시겠죠.
네,
근데 그러면 저희도 뭐 어차피 그냥 유튜브를 매개로 해서 돈, 돈 좀 벌고 뭐 알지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음, 음. 그럼 뭐 이런 이런 책을 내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네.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성장은 더디더라도 잠깐 브레이크를 걸고 좀 의미 있는 걸 다지면서 가자.
음, 음, 음,
방송도 하고 칼럼도 쓰고 저술 활동도 하고 당장은 보릿고개를 넘겠지만 이게 장기적으로는 평가를 받지 않겠냐.
음,
안 받으면 또 뭐 어, 어, 어떻고.
음, 음,
그래 지금 흑역사는 만들지 말자. 뭐 이런 게 제 개인적으로 있었는데 그리고 그걸 강요하기도 했고.
음, 네,
<laughs> 네, 네, 그런 거죠.
네. 그러면 어, 일단 이- 뭐 여기까지 삼 부로 하고
예.
네.
어, 사 부 들어가겠습니다.